습도 있고산 음료도 있고 꽃도 있고고기도있고 바베큐 장도 있고있고어 여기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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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안 해? 이거 되는 건가 바베큐 장이 될까요? <laughs> 어 영어 좋아 영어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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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렛아 좋아 좋아 좋 오케이, 응, 어. 오케이, 어. 어. 오케이, 어. 오케이 오케이, 오케이 어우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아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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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<요신이의 원형> 아 날씨가 이렇게 좋을 수가 살려줘 우와 와 근데 진짜 좋겠다. 광고 찍는다 이 언니 우와 좋겠다 시원하겠다 좋럽다 하... 다음 게임에선 꼭 지금 이네 명과 함께 1등을 하고 싶습니다 힘을 뭉치자 뭉치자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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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를 갈 것입니다 야 오마이갓 <laughs> oh <God>. 이거 어떻게 해 그게 맞네 응? 부둥부둥까지 오케이. 아이 어. 어이 그랬어. 어이구 이렇게. 아 근데 제가 제일 어려운 거 뭐였죠? <laughs> 쉬운, 쉬운 편이라고요? 원래는 걱정이 되게 많이 됐는데 쉬운 편이라고 해주셔서 부둥부둥 부둥 잘 해보겠습니다. 야, 언니 뭐... <laughs> 어. 언니 뭐해? 아 어? 아니 좋아 보여가지고. 아 우리 스케치하기구나. 언니 막아. 언니. <laughs> 언니. 나는 이 뭐래 타고 있을래. 네와 여기 시원하다. 언니 미션이 뭘까? 멤버 얼굴 그리기? 언니 멤버 얼굴 그리기예요? 잘먹고해 해. 알겠어요 빨리 가서 너거해 지금 시간이 없잖아 <laughs> 이 콩나물 뭐야? 너 콩나물닭이지? 아니 <laughs> 리즈 콩나물닭인가 봐 아니야 뭐야? 우와, 이거 뭐야? 와 이거 뭐야? 내가 도와줄까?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거 머리, 머리 어, 다는 건가? 아니 나 몰라 이거 내거 아닌데? 누구 거야? 너 거야? 미지 너딱 걸렸어 너 거지? 내건 아니야 너 비눗방울 썩이지? 우와 와, 됐다. 됐다. 귀여워 아 귀여워 나 지금 너무 착잡해 어려워 진짜 너무 힘들어 모든 멤버들에게 괜찮아? 아, 라는 말 듣기 어 아, <laughs> <laughs> 여기 벌레 너무 많아 아 못하겠어 그 멤버들이 괜찮아 이렇게 따뜻하게 물어봐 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우리 멤버들이 한 따뜻하니까. 언니 언니만 힘들어요? 지금 일해야죠? 뭐 하는 거예요? 야이 언니 안 일어나 빨리 야 일으켜. 아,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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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하나, 하나, 둘, 둘 셋. 언니 어떠세 그래. 저도 힘들어요. 우리 다 같이. 하기 찬 모습 보여줘야지 일어나이다가 보고 있는데. 언니 한 발짝도 어. 안 움직이지. 어. 확실해. 언니 빨리 어. 나한테. 빨리. 들춰. 나도 그린 그릴래. 아, 이 언니 들이쳐! 하나, 하나 둘, 둘 셋! 셋. 어. 일어나! <laughs> 진짜 엉덩이만 떼보자. 하나, 하나 둘, 둘 셋! 셋. 어부바! 그래서 오늘 솔직히 떴잖아. 뭘 따고 있어? 똥공순님 음. 가을 언니랑 있어! 뭐? 어. 어? 어? 냉장고에 있는 유통기간 지남식 제발 버려줘! <laughs> 내가 가끔 썩어서 버리는데 제발 좀 치워. 잘한다, 얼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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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써. 공감, 공감. 근데 항상 고마운 게 있어. 자신감 <laughs> 가질수 있게 사소한 것도 항상 칭찬해줘서 너무 고마워. 너 <laughs> 야, 너 굉장하다. <laughs> 야, 보상하지 마. 멤버들 사랑해요. <laughs> 이렇게. 아 근데 진짜 싫은데요? 아나 진짜 싫어서 그래. 나 나오지 마. 아 이정도 괜찮아요 아 아니야 아! 아! 어디로 가? 아 아니야 하지마 아니야 이 손은 괜찮수 있어 아 <목소리> <목소리> 지금 아, 월평이야 아 월평이야? 천 먹어? 어 먹었어요? 아니 왜 먹었어요 아아이 우리 언니 보낼 요 없어 열심 다녀, 언니 아, 진짜 못 가겠어 <laughs> 살려주세요 울고 있는 거 아니지, 마. 나 못하겠어요 나 못하겠어 나 진짜 못 가겠어 아, 이 모습들 같이 간다, 같이 간다 <laughs> 내가 같이 가줄게 얘 아니야, 왜, 왜, 왜나 먼저 가나 먼저 가 언니가 저부터 <laughs> 저부터 가래요. 오! 언니 저기로 갔어. <laughs> <laughs> 바닥이 터지는 것들이 있어. 하, <laughs> 제가 제가 다 알아냈어요. 예! <laughs> 제가 제가 다 알아냈어요. 예! <laughs> <laughs> 왜 아직도 안 와? 그러니까 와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이 언니 좀 보세요. 어머, <laughs> 깜짝아. 어짝 하나, 하나, 둘, 셋, 던지자. 하나, 둘, 셋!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난 지금 믿기지가 <laughs> 아, <laughs> <laughs> 무섭지? 이해해. 좀읽어서나안 돼요. <laughs> 맛보기였고요. <laughs> <laughs>